자, 다음 훈련 설명 좀 할게요. 오늘은 좀 처음 해보는 훈련이라 기록으로도 좀 남기고, 일단은 우리가 뭔가 뭐 점프를 하거나 그리고 빨리 달리거나 아니면은 내가 뭔가 이 무릎을 몸 쪽으로 내가 당겨줄 때 필요한 힘은 이 대퇴부 전면이랑 이 골반, 장요근, 아랫배 이 일대 트레이닝이 필요해요. 그러니까 뭐 할 게 여러 가지가 있지만 조금 새로운 쪽으로 접근을 한번 해서 얘를 한쪽을 무릎 위에다 올려. 그래서 여러 가지 테스트를 해봤는데 좀 쉬운 버전은 첫 번째, 발 뒤꿈치를 그냥 대고 이런 식으로 쉬워 보이죠? 네. 굉장히 힘듭니다. 와, 씨. 이런 방법이 있고, 그리고 두 번째는 얘를 뭐 한 손으로 잡고 한 손 지탱한 상태에서 이쪽을 떼서 그냥 이렇게 올려주는 거예요. 이게 최강이에요. 그래서 개수는 남자분들은 일단은 12kg, 15kg 정도 컨트롤 해주고, 여자분들은 8kg에서 12kg까지 한쪽 다리에 15개씩. 그리고 그냥 오늘은 발 뒤꿈치 대지 않고 뗀 상태에서 진행할 수 있는 무게를 선정을 해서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. 오케이. 자, 한번 해볼게요.